안녕하세요. 구해줘 스윗홈 황팀.
이 차장입니다.
네, 오늘 제가 나온 곳은 어, 제이 자유로의 접근이 굉장히 용이한 전원주택 마을 단지에 나와봤는데요. 어, 지금 제가 소개해드릴 집은 어, 저, 대지 지분이 칠십팔 평, 그리고 도로 지분이 거기에서 이제 십 퍼센트가 어, 할애가 되기 때문에 예, 그 정도 땅에 지어 놓은 집인데, 건축 면적으로는 거의 육십 평 가까이 됐다고 하세요.
음,
거기에 이제 서비스 면적 이런 게 들어가서 실제로 사용하는 면적은 약 칠십오 평 정도라고 얘기하십니다.
어, 이거 엄청 크네요.
엄청 큰 집이고요. 제가 하나씩 하나씩 꼼꼼히 짚어드릴게요. 자, 우선 주차장 구역은 여기로 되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리모컨을 주시면 이렇게 해서 열면 주차를 하실 수 있으세요. 이렇게 보시면 벽마다 콘센트를 굉장히 많이, 예, 뽑아놔 주셔서 차 관련해서 뭐 차 세차, 뭐 실내 클리닝 이런 거 할 때 뭐 콘센트 꽂거나 여기를 작업실 공간으로도 어, 써도 너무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음, 우와, 화장실이네요.
네.
작업 공간으로 좋겠네요, 주차장보다.
그쵸? <laughs>
일하시다가 일도 보시고.
화장실도 보시고 여기 공간이 또 하나 있는데요. 창고. 네, 이렇게 보시고, 네, 여기 차를 이렇게 세우시고 문 닫고 안으로 들어가게끔 여기 현관 또는 이제 주차하고 바로 거기서 바로 들어오게끔 음, 되어져 있어요.
여기는 이걸 마당이라고 해야 될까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어, 보통 거실 창문 앞에 잔디나 이런 마감으로 처리를 하잖아요. 정원 느낌 나게. 근데 여기는 이렇게 대리석으로 마감 처리해 주셔서 뭐 이렇게 뭐 청소 부분은 좀 깔끔하게 될 것 같아요.
저는 이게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음, 저는 이거는 이제 일장일단 호불호는 있을 것 같고요. 음. 하나씩 짚어보러 들어갈게요.
정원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이게 약간 이제 모서리 쪽에 옆집하고 경계가 이제 붙어 있긴 한데, 어, 그 공간을 이제 활용해서 이렇게 정원을 만들어 주셨어요. 그리고 이, 이 집은 어, 목조주택으로 지어져 있는데요. 이제 목조주택의 이 외장 마감재를 세라믹 사이딩으로 마감을 해주셨어요.
그렇지 않아도 제가 물어보려고 그랬어요.
요게 이제 세라믹은 돌을 한번 이렇게 구운 거잖아요. 구워서 나온 거라 이제 내구성이 굉장히 좋다라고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내부 들어가시기 전에 이제 문 한번 살펴볼게요. 어, 게이트맨, 음, 도어 락으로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인터폰, 음, 이렇게 되어져 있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쪽이 이제 복도식 이제 방으로 이제 가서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세 개 양쪽으로 여섯 개 되어져 있는 거, 어, 에이스 원, 음, 방범 시스템을, 예, 미리 해놔 주셨어요. 내부 보실게요.
어우, 전실이 너무너무 넓은데요?
사이즈가 굉장히 폭이 넓고 깊어요.
음.
그래서
어, 그리고 수납장도 굉장히 지금 많이, 예.
음, 신합, 네, 신발장도 양쪽으로, 양쪽으로 다 되게,
어, 어, 요거는 또 터치네요.
네, 터치식으로 되어 있고, 제가 좋아하는 이제 <laughs> 마무리할 수 있는, 음, 거울 넣어주셔서 나갈 때 마무리하고.
음.
그리고 여기, 어, 삼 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어, 해주셨는데, 음, 굉장히 깔끔한 스타일로 모던하죠.
네.
우선 거실 먼저 체크해 볼게요.
네. 어, 거실 들어왔는데 집이 너무너무 환해요.
환하고 넓고 높고 <laughs> 어, 제가 이 집 처음 들어왔을 때 와우, 너무 예쁘다.
음,
요 넓은 사이즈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요즘 이제 다른 전원주택 가면 조금 협소해요.
음.
조금 작고 이제 금액 때문에라도 그렇지만, 그래서 어, 봤을 때, 어, 사이즈가, 어, 이 정도면 너무 좋다라고 이제.
그리고 벽면 쪽을 봐도 무슨 뭐 장식을 이렇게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셨는데, 음.
네, 이제 포인트로다가 이렇게 해주셨는데, 여기 이제 뭐 책 같은 거 아니면 뭐 예쁜 인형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 어, 뭐 여기는 선택 사항으로 하실 수 있겠지만 이제 저쪽은 아트월로 쓰고, 이쪽에 이제 소파 길게, 예, 놔주시고.
음. 그리고 이 바닥이 지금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나 봐요.
네, 여기 이제 폴리싱 타일로 줄눈 시공은 아직 안 됐는데, 그거는 이제 입주하실 때 조금 서비스로 받도록 하죠. 이제 주방 보실게요. 네, 주방 공간이 이제 거실과 대면형으로 되어져 있어서 폭이나 뭐 이런 사이즈에서도 주방도 굉장히 커요.
오, 엄청나게 이게 큰 거예요, 지금.
크죠? 네, 그래서 여기에 이제 냉장고 두 대짜리 확보해 주셨고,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보시면 하나씩 보시면 이제 수납도 굉장히 잘 되는데 요렇게 물, 음, 자동으로 되게.
자동으로 내려갈 수 있는 개폐식인가 봐요.
네. 뒤쪽으로, 어, 가스레인지 되어져 있고 후드입니다. 그리고 여기 요 아일랜드 식탁에 이렇게, 어, 싱크볼 하나 더 마련해 주셔서, 어, 싱크대가 두 쪽.
그쵸.
음.
주방이라기가 굉장히 쉽게끔 설계가 돼 있네요.
네, 되어져 있죠. 그렇죠.
그 여기 거실하고 주방하고 분리를 할 수 있는 요것도
네, 요 파티션을 하나 가벽식으로 설치해 주셨는데 여기도 다 예쁜, 어, 소품 같은 거 놔두면 음, 집이 아기자기, 아기자기할 것 같아요.
그렇죠. 음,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복도식으로 쭉 들어가는데 여기 아까 설명드렸던, 예, 여기도 이제 바로 밖으로 나갈 수 있게 해주신 봉인데요. 음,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뭔지 모르게 아무튼 럭셔리해요.
<laughs> 네, 그리고 여기 안방 들어가 보실게요. 안방 사이즈가 그렇게 막 방이 크거나 그런 건 아닌데 그런 이유가 있어요.
뭐 할까요?
음, 숨겨놓은 공간입니다.
음.
일단 채광부터 보실게요. 창문이 두 개로 되어져 있는데 향이 여기 살짝 남동향이에요. 그래서 이제 거실 기준으로인데 거실에서 남동향인데 이렇게 해가 다 들어오고 이쪽으로 남향해, 약간 서향이겠죠. 요게 이렇게 여기서 서향해 또 들어오고 채광은 끝내주는 집. 음. 숨겨놓은 공간 여기에요.
와, 여긴 뭔가요?
요게 안방 사이즈가 조금 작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음,
그래서 요 공간을 이제 이렇게, 어, 벽을 만들어서 해주셨는데 드레스룸 이 공간이 어마어마하죠.
붙박이장이 필요 없는 또 다른 공간이네요.
그쵸. 붙박이장 필요 없고요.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이렇게 환기창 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이쪽 공간이 이제, 어, 부부 욕실인데 부부 욕실에 욕조를 넣어드릴 만큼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음,
네, 좀 잘 나온 편에 속하죠. 다음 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그래서 다음 방 가기 전에 요게, 어, 일 층에 있는 메인 욕실이세요.
물 튀지 말라고 파티션을 또 해주셨고,
네. 간단한 파티션과 함께 그냥 깔끔하게, 예, 처리해 주셨네요. 그리고 이제 요 옆으로 바로 다용도실인데 세탁실인 거예요. 요 세탁실 사용하시면서 양쪽으로 수도가 되어져 있어서 그런 부분은 굉장히 메리트가 있어요.
저 문은 무언가요?
네, 요 문사, 요 문은 이제 밖으로 나가는 문인데요. 여기 아직 마감 처리는 안 돼 있는데 여기는 그냥 뭐 장독대 정도? 음, 어, 장 놓으시거나 아니면 이제 저쪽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정원으로 통하는 그쪽 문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 층 올라가시기 전에 살짝 요 문도 공개해 드릴게요. 여기는 이제 창고인데 요즘 요 공간들 많이들 좋아하세요. 자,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실게요. 이 층 나무는 원목으로 마감 처리됐고요. 요거 원목은 테크 원목이에요. 여기 이 층에도 이렇게 넓게 거실을 쓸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네, 여기 이제 두 번째 방 보실게요. 두 번째 방 사이즈는 그렇게 막 큰 방은 아니시고요. 자녀방으로 적당한 사이즈고 해 채광이나 이런 부분 좋게 되어져 있고요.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가 이제 세 번째 방인데요.
오, 여기는 굉장히 큰데요?
세 번째 방은 거의 안방 사이즈만큼 크게 나왔어요.
네.
그래서 여기도 어, 채광이나 이런 부분은 이제 이쪽 창으로 나와 있는데 어, 햇빛은 이쪽으로는 살짝 덜 들 것 같아요. <laughs> 여기는 이렇게 여다지로 개폐형으로 되어져 있어요. 이제 옆에 바로 이제 메인 화장실이 있는데 어, 공간이 그렇게 작지도 않고 또 여기 건식으로 세면대를 또 해놔 주셨어요. 그래서 여기서 간단하게 세면일 보시고, 그리고 샤워나 뭐 세면 보구나 뭐 이런 부분은 안쪽에서. 네, 이제 이 집의 마지막 방을 보여드릴 건데 서비스 공간이에요. 음, 다락방이라고 흔히들 하는데 보실게요. 굉장히 넓은 다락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를 뭐 이렇게 생활하기는 조금 그렇고, 생활하기에는 이제 남자분들은 키가 다니까 조금 어렵고, 저는 사실 생활해도 돼요.
네.
근데 여기는 어, 자녀분들 놀이방으로 꾸며놓으면 최고! 이렇게 넓은 공간으로 어, 놀이방 꾸며주면 좋겠죠? 아, 네. 이제 내부 구경 다 하셨고, 뭐 궁금한 사항 있으신가요?
그러면 총 몇 세대인가요?
네, 여기 지금 오십 세대를 계획을 해서 필지가 분할되어져 있고요. 땅 크기나 집 사이즈나 이런 거는 다 조정이 가능하세요.
선택상.
선택하실 수 있으세요. 이제 필지도 어, 제일 좋은 위치, 그 정도를 빨리 와서 선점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그럼 뭐 구조는 꼭 이 구조가 아니라 다르게도 만들 수가 있겠네요.
어, 그럼요. 아, 네. 여기 인프라는 일단, 어, 생활 편의시설은 차량으로 한 오 분에서 십 분 사이에 대형 마트 이용하시고 도보로 편의점은 충분히 이용 가능하세요.
음,
우리 전원주택에서 가장 불편해하는 부분이 자녀 학교 통학 문제거든요.
그렇죠.
초등학교가 바로 옆에 있어요.
음,
<laughs> 그래서 여기는 이제 초등학교 자녀든 엄마한테 가장, 예, 좋을 것 같고요. 중고등학교는, 어, 버스 타시고 두 정거장 정도 걸어가도 돼요.
뭐 걸어가도 되겠네요.
근데 이제 그래도 뭐 버스 타면 두세 정거장이면 가능하니까 가까운 곳이죠.
음, 그러면 이제 분양가.
네, 저희, 예, 싸고 좋은 집은 없어요.
네네.
근데, 어, 여기 분양가는 오억 오천입니다.
음,
그런데, 어, 제 생각에 오억 오천에 값어치는 충분히 하는 집 같아요.
네.
어떠세요?
제가 봐도 좀 럭셔리하게 잘 지어져 있는 그런 현장이기 때문에,
그쵸. 네. 공간이나 이런 아기자기한 부분은 숨겨놓은 뭐 수납 공간까지 해서 신경 많이 쓰신 집인데 뭐가 다르죠?
네.
네.
초반에 설명을 잠깐 해주신 것 같은데 잊어먹었어요.
네. <laughs> 네, 네, 네.
여기 총 평수하고 이 실내부 평수를 좀,
네, 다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예, 이 대지 지분은 칠십팔 평, 도로로 십 퍼센트 정도 할애가 된다고 하세요.
음,
그리고 건물 면적은 허가사항으로는 이제 육십 평을 넘어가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오십구 점 구구 뭐 이 정도의 평수에 서비스 면적까지도 다 포함되는데, 그런 게 확장 부분 또는 이제 다락방, 아까 말씀드린 그 다락방 그런 걸로 해서 실제로 사용하시는 면적은 칠십오 평이나 돼요.
음, 굉장히 넓네요.
굉장히 큰 집에 속한데, 어, 거기에 이제 뭐 요거는 요 보여드린 영상은 그 정도이고, 여기보다 이제 좀 작게 지을 수도 있고 그건 선택사항이세요.
네.
네, 여기는, 어, 파주시에 위치해 있는 전원주택인데요. 어, 제이 자유로 근처에 있어요.
음,
그래서, 어, 도로를 이용해서 서울 나가기 접근성이 굉장히 용이한 곳입니다. 이 집 구경하고 싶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저에게 언제나 힘이 되는 좋아요, 알람 설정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